마태복음 제이십오 장 삼십일 절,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한 사내가 욥처럼 아내와 세 자녀를 잃고 시류에 빠져서 교회도 안 나가고 술로 세월을 보내다가 어떤 한 노인의 격려를 통해서 다시 성경을 읽게 됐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성경을 읽고 있는데요, 마음속에 들리는 음성, 내가 내일 너를 만나러 가려고 그래. 내일은 거리를 좀 자주 내다봐. 새날이 왔습니다. 거리에 눈이 많이 내렸어요. 예수님 오시는 길을 눈 깔아서 단장한 모양이다. 예수님 기다립니다. 그런데 눈 많이 내린 거리에 청소부가 눈을 치우느라고 땀을 뻘뻘 흘리다가 지쳐서 어, 풀썩 주저앉더니 담배를 한 대 꼬나뭅니다. 이보시게 이보시게 힘들어 보이는은 잠깐 들어와. 나 마침 아침 차 마시는 중이야. 빵 한 쪽 차 한 잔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길거리 예수님을 바라다 보고 있죠. 부부싸움을 하고 쫓겨났는지 젖먹이를 품에 안은 엄마가 엉겁결에 집을 뛰쳐나와 그런지 얇은 옷으로 바들바들 떨고 있습니다. 새댁, 추워 보이는면 들어와. 나 아침 먹는 중이야. 간단하게 아침 차려주고 있는 동안 빽빽 우는 아기를 따뜻한 난로가에서 잠시 돌봐주었습니다. 아침을 먹은 아주머니가 아기를 다시 안고 낡은 포대기 하나를 선물로 주었더니 아기를 싸가지고 집을 나갑니다. 예수님이 언제 나오시려는지 한나절이 다 지나도록 거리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길거리에 사과 파는 할머니가 소매치기 소년을 붙들었습니다. 사과 훔쳐가려던 녀석을 붙들어 가지고 둘이 거리에서 쌈박질이 났습니다. 슬그머지 나서가지고는 할머니를 다독거리고 소년을 훈계하고 둘을 타일러서 화해시키느라고 하루해가 정작 다 기울어 갈 때까지 거리에 예수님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에 다시 성경을 펼쳐든 사내는요, 약속하고 오시지 않은 예수님을 향해서 투덜거렸습니다. 그때에 낮에 만났던 사람들 하나둘 눈앞에 나타나더니 내가 몇 번이나 너한테 갔었는데 너는 나를 못 알아보더군 하셨습니다. 사내의 눈은 마침 우리가 오늘 읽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그 이후 구절, 내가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하는 구절을 읽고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라고 일컬어주는 톨스토이라는 사람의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단편 이야기입니다. 이 시대를 일컬어서 포스트 모던 시대라고 합니다. 중요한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구별이 없다는 점이에요. 참과 거짓의 기준이 무너졌습니다. 의와 불의의 경계도 무너졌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구별도 희미합니다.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습니다. 절대 선이 없고 양과 염소도 섞여 삽니다. 재판장이 없으니 모두가 자신이 옳습니다. 교회 와서도 교회와 성경이 정한 기준을 다 무너뜨리고 자기만 기준이 되는 세상입니다. 나만 좋으면 남이야 상관하지 않습니다. 나 하고 싶은 일만 하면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관심 없습니다. 주일과 평일도 구별이 없고요. 성과 속이 구별이 없고요. 교회와 세상도 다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그런 종교 현상은요, 불교에도 마찬가지예요. 소승불교가 대승불교라고 하는 진화됐거나 타락한 불교로 변질되어 버렸죠. 그러면서 이 시대는 그렇게 구별 없는 시대를 일컬어서 융복합 시대라는 기가 막힌 말로 지켜 세우고 있습니다. 모두가 옳은 세대는 사람들에게 편리합니다. 에덴에서 선악과 먹은 후유증이 남아서 누구나 자기가 하나님 되고 누구나 자기 자신이 절대 기준 되는 까닭이 오늘 이 시대에 밑바닥에 흐르는 정서입니다. 그런 세상의 풍조와는 달리 성경은 시간과 장소와 사람과 선과 악을 정확하게 구별합니다. 양과 염소를 오른편과 왼편으로 갈라서 정확하게 구별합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엉거주춤한 제삼의 자리는 성경 안에는 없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은 바로 그 구별의 이야기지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초두에 기록된 열 처녀의 비유는요, 열 명의 처녀 중에 신랑을 기다리던 중에 밤중에 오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하여서 등잔에 기름이 있는 처녀들은 등불 들고 나가서 맞이했는데, 나머지 다섯 등잔은 가졌지만 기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은 그만 바깥 어두운 데로 정확하게 문 하나를 사이 두고 구별해버렸습니다. 기름은 성령을 상징한답니다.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성령으로 자기 자신을 단장하고 준비한 사람은 신랑 되신 예수님 만나서 혼인잔치로 비유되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만은 그 준비가 안 된 사람은 가차없이 멸망과 저주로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엉거주춤한 제삼의 자리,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고 내가 사정이 있어서 기름 준비 못했는데요, 다음에는 잘할게요 라고 하는 여지가 아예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요, 받은 은사대로 성실하게 봉사하고 충성하고 헌신하고 살았는지를 가지고 또 다른 구별을 합니다. 은사를 맡았는데 어영부영 산 사람은 구별에 들지 못하고 있는 것조차 빼앗기고 만다지요. 받은 은사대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든지 아니면 버림을 받고 말든지 정확하게 구별하신답니다. 어정쩡한 중간 상태, 지금은 아니고 나중에 하겠다고 미뤄놓는 상태는 마지막에 시간까지 다 빼앗아가 버리고 다시는 기회가 주지 않는 구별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 정확한 구별에 합격되시기 위해서 사나 죽으나 주의 일하다가 죽으시는 우리 가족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사를 받았는데 은사는 시간이에요. 은사는 내 생명이에요. 은사는 내 건강성이에요. 받아가졌는데 그거 땅에 묻어놓고 그냥 살다가 마지막에 정확하게 줄 그어가지고 너는 이쪽, 너는 이쪽. 요즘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 영화가 유명한데요. 정확하게 구별할 때에 어느 편에 드실지 바로 지금이 준비해야 될 시간이 옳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구별인 양과 염소의 구별로 들어가십니다. 본문 읽어봅시다. 삼십일 절부터요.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처음에 예수님이 세상에 오실 때는 아기로 오셨어요? 사랑으로 오셨어요? 구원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다시 오실 때가 구별되어 있는데요. 그 다시 오실 구별된 때에는 영광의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구별이 심판이거든요. 심판이 구별이거든요. 그때가 이 세상의 시간과 다르게 정확하게 언제인지 모르지만 구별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재림의 날로 부르죠. 이날은 오른편으로 구별된 사람들에게는 은혜의 날이지만은 왼편으로 구별된 사람에게는 심판의 날로, 구원의 날과 멸망의 날로 정확하게 구별 짓는 날이 옳습니다. 예수님이 따위의 몸을 가지고 다시 오시는 날이 될지, 그 전에 생명을 마감하는 성도들은 내가 주님 앞에 찾아가서 주님을 만나게 될지, 정확하게 양과 염소로 구별받을 날이 우리 앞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양으로 오른편에 구별하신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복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왼편의 사람들을 가리켜 염소랍니다. 구별하여서 영원한 벌을 명령하셨습니다. 그 어중간한 가운데 자리 좋아하지요? 아직은 아니고요. 저를 그냥 감옥에다가 지옥에다가 영원한 멸망에다가 몰아넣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요 준비해서요 염소가 아니라 양의 편으로 갈 기회를 주세요. 그럴 어중간한 중간 상태는 없습니다. 그것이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가 죽음으로 찾아가서 만나는 예수님 앞에 마지막으로 결정될 구별이 옳습니다. 이것도 옳고 저것도 옳은 거 없어요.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는 거 없어요. 이것이든지 저것이든지 정확하게 구별되는 것이 예수님 재림의 날로 구별시키는 문제였습니다. 축복을 받든지 저주를 받든지 천국에 가든지 지옥에 가든지 정확하게 구별하시는 거지 어정쩡한 상태는 없습니다. 인간의 종교는 어정쩡한 상태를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그걸 자꾸 만들어내려고 그래요. 연옥이 있답니다. 죽은 다음에 거기 가서 좀 머물고 있다가 거기서 좀 다음 기회를 만들어서 천국으로 올라갈 기회 없습니다. 성경에는 없습니다. 인간의 종교에는 있죠. 왜? 그 자리가 좋으니까. 이 세상에 살면서 정확하게 구별하면 오른편 양의 편으로 갈 준비를 못하고 산 사람들이 마지막 기회라도 한 번 더 얻으려는 연옥이라는 것은 사람이 만들어 놓은 종교의 영역이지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영역은 아니었습니다. 열 처녀 비유가 성령에 충만한지 여부를 가지고 어, 구별하는 것이라면, 달란트 비유는 교회 안에서 얼마나 주의 일에 헌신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구별하는 것이라면, 양과 염소의 비유의 기준은 뭘까요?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살았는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교회 안에 은사를 가지고 봉사하는 거, 그것만 가지고 안 되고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살았는지가 마지막 구별의 조건이 된대요.
오른편에 세우는 양들은요, 보세요, 상급을 받아요, 천국을 얻어요. 그러나 뭐 귀신을 쫓아냈거나 병을 고쳤거나 능력을 행하는 등의 큰 일을 이룬 사람들이 아니에요. 나라 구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시작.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는 주리고 목마른 사람, 나그네 되고 병든 사람, 옥에 갇힌 사람, 외로운 사람, 고달픈 사람들을 조금 손 내밀어서 도와준, 섬겨준 사람들, 돌보아준 사람들이 옳습니다. 삼십사 절 시작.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을 만나는 날을 기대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 소망 때문이죠. 왼편에 세우신 염소들은 역시 큰 잘못을 저질러 살인 강도된 사람들 아니군요. 사십이 절에서 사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주변 사람들을 자상하게 돌보지 않은 까닭에 멸망의 자리로 버림받고 있습니다. 사람한테 잘하는 거 정말 중요한 신앙생활이거든요. 정말로 잘해줘야 될 대상들이 누구냐? 내가 잘해주어도 나에게 보상할 수 없는 사람들, 나에게 잘 대접해 주어도 나에게 보상해 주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잘해 주어야 그것은 하나님께 구워드리는 거래요. 나중에 하나님이 갚아주실 게 있어요. 세상에 사는 동안에 내가 잘 섬겨준 사람들이 나를 그만큼 다시 잘 되갚아주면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없답니다. 목사가 심방 다녀보니까는요, 우리 복된 가족들 얼마나 마음들이 따뜻하고 좋은지 그저 뭐라도 하나 대접하고 싶어 해요. 이거는 그냥 조금이니까 물이니까 마스크 이렇게 들고 쫄쫄 마시고 가면 되잖아요. 박카스도 주시고 인삼도 주시고 그래요. 또 그렇지 않으면 이놈은 싸가지고 가서 가. 그래서 우리 전사님이 가방을 막 가만히만 갖고 댕겨 막 싸가지고 오느라고. 또 그것도 아니면은 목사님 점심 잡수해 이놈 갖다 점심 잡숴 봉투 다 돈 넣어가지고 막 주시고 그래. 나는 성도님들 심방 댕기다가 상급을 다 받고 보상을 다 받으니 아버지 앞에 가면 목사는 상이 좀 죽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잘해줘도 못 알아보는 사람, 잘해줘도 보상 못 오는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잘해주셔서 목사보다 하나님 나라에 더 큰 상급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밥맛 없는 사람, 입맛 없는 사람, 쳐다보면 죄송한 표현을 재수 없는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잘해주세요. 톨스토이 이야기에 나오는 영감님처럼 양이든지 염소든지 자신의 선행이나 악행을 의식하지 못했어요. 길가에 눈 치우는 청소부 데려다가 밥 먹일 때 차 한잔 따끈하게 대접하고 그 온 몸을 녹여줄 때 그게 예수님께 한 거래요. 모르고 해요. 악을 행한 사람도 자기의 그 무성의함과 무관심함, 그 무심함을 그냥 모르고 살아요. 그래서 언제 주님이 자기 곁에 찾아오셨는지 반문합니다. 언제 제게 오셨어요? 언제 제게 그러신 적이 있으세요? 그때 여러분 예수님 대답 들어보세요. 시작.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지극히 작은 자, 별 볼 일 없는 사람, 만나서 별로 유익도 없는 사람, 속만 새기는 사람, 가난한 사람, 무식한 사람, 성격도 이상한 사람, 늙고 병든 사람, 걸음도 기우뚱기우뚱 걷는 사람, 내가 잘해주어도 일도 나한테 보상할 수 없는 사람, 늘 내 주변에 있는 만나고 사는 이웃들에게 집중하세요. 작은 자라고 표현된, 소자라고 표현된 사람들을 더 관심하고 따뜻하게 주목하십시오. 사람을 하나님 대하듯 해야 재림의 날이 복된 날 될 것이에요. 사람한테 잘못하면은 그날에 소망이 없어요. 신령하고 능력 있는 일, 큰 일, 그런 일에 너무 마음 빼앗기지 마시고요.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향한 근본적인 가치관이 바뀌는 것이 죽음의 날을 복되게 하는 삶이에요. 재림의 날이 복되기 위해서는요, 달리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더불어 사는 주변 사람들을 예수님 대하듯이 대하고 살면 돼요. 그 소자들을, 그 소외된 사람들을 첫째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으로, 흙으로 사람을 빚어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주신 인간으로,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다른 사람을 보는 구원받은 눈이 열려야 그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늘 말씀드리죠. 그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만든 그 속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사람이니까 하나님 대하듯 사람을 대하고 살면 마지막 날에 상급의 원인이 될 것이에요.
예수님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바로 그 사람을 위하여 죽어주신 사랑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구원의 믿음이 있어야 눈이 깨어날 수 있는 인간관계의 변화가 있어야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잘 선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더불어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대하듯 하지 않는다면 그 속에 있는 신앙은 가짜라고 판명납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구원받은 믿음이 있다면 별 볼 일 없는 사람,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되고 성격도 이상하고 내가 아무리 퍼주어도 나한테 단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할 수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발견하는 그 눈이 열려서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서 상급받는 준비를 갖추는 것이 재림의 신앙이겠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일에 신유의 예배를 통해서 성전 미문에 앉은뱅이 데려다 놓고 자선의 도구로 삼는다는 말씀 들었죠. 마지막 심판을 위한 선행에는 못 미치는 거예요. 의인도 악인도 자기 처신 모르지 않습니까? 성전에 드나드는 사람은 내가 적선한다는 걸 알고 오지 않습니까? 그거는 나중에 심판의 조건에 해당이 안 돼요. 합격의 조건이 안 돼요. 내 주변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저 사람 때문에도 예수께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인간관계의 근본적인, 사람을 바라보는 근본적인 변화가 있어야 마지막 심판을 위한 선행에 들 수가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 준비하는 거예요. 흰옷 입고 어디 계룡산 밑에 모이는 거 아니에요. 날짜 정해놓고 그날 하늘에서 예수님 내려오니까 다 모여서 기다린 거, 그거 다 가짜고 사입이고 사기꾼들이에요. 오늘 하루 내가 살아가는 과정에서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따뜻하고 다정하고 부드럽게 친절하게 대하는 거, 그것이 재림의 준비 옳습니다. 주님 만날 준비하시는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 잘하십시오. 먹이시고요, 입히시고요, 외롭지 않게 돌보시고요, 함께 웃어주시고 함께 울어주시고 손수건 꺼내 눈물 닦아주시고 밥 나눠 잡수시고 손잡고 더불어 살면서 모든 사람에게 내가 예수 믿은 따뜻한 온기가 잘 전해지면 마지막 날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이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기름 준비 잘한 성령 충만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요?
나를 돌보아준 착하고 충성된 양이라고 오른편에 규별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모두를 데려갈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을 예수님 대하듯 하고 사는 것이 재림을 준비하는 신앙이에요. 결단합시다. 사람한테 잘합시다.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